안녕하세요. 최고의 순간 홍수빈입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이천십육 리우올림픽 축구 아시아 최종 예선이 막을 내렸습니다. 오늘 최고의 순간은 이천십육 리우올림픽 아시아 축구 최종 예선 희노애락 탑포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지난 십육 일 C조 예멘과의 이 차전에서 대표팀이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울리 슈틸리케 감독에게 그 실력을 인정받아 여러 차례 A매치 경험을 했던 권창훈 선수가 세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활약했는데요. 양발은 물론 뛰어난 위치 선정으로 머리까지 잘 쓰는 실력자임을 보여주는 경기였는데요. 권창훈 선수, 우리 대표팀의 유망주로서 엄청난 활약이 기대되네요. 하이메이 조원 푸보 중국 올림픽 대표팀 감독이 리우올림픽 출전이 좌절된 뒤 남긴 말인데요. 일, 이 차전에서 개최국 카타르와 시리아에 잇따라 일 대 삼으로 무릎을 꿇은 데 이어 삼 전 전패로 대회를 마감했죠. 자국에서 열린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이후 팔 년 만에 본선 진출을 노렸지만 팔 강 토너먼트도 오르지 못하고 떨어진 것인데요. 중국은 성인 대표팀과 올림픽팀 모두 부진해 큰 충격에 빠진 상태라고 하네요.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대회 이후 사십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이번에도 북한 축구의 도전은 무산됐습니다. 극적으로 조별 예선을 통과하며 사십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진출의 기회를 살렸지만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내줬죠. 이 경기에서 북한이 승리했을 경우 남북 대결도 성사될 수 있었는데요. 결국 올림픽 무대를 향한 남북 대결은 무산되고 말았네요. 한국 올림픽 축구 대표팀이 세계 최초로 팔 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카타르와의 준결승에서 한국이 삼 대 일로 승리했는데요. 후반 삼 분 유승우 선수의 선제골과 후반 사십사 분 권창훈 선수의 결승골, 후반 추가 시간 문창진 선수의 쐐기골이 이어지며 카타르를 누르고 올림픽 본선 진출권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대표팀 여러분, 올림픽 본 경기에서의 활약도 기대하고 있을게요. 십오 일간 손에 땀을 쥐게 했던 이천십육 리우올림픽 아시아 축구 최종 예선 희노애락 탑포 어떠셨어요?
오늘 최고의 순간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홍수빈이었습니다.